홍냥이. 응? 홍냥이 파괴한 거 찍으려고 그랬는데, 홍냥이가 간식 봉지 아주 갈기갈기 찢어놓은 거. 근데 이렇게 나와 있어? 여기까지 나와 있어. 이거 아까 여기. 어이구, 어이구, 놀래라. 홍냥이. 홍냥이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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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이뻐라. 아이고, 아이고, 이뻐라. 응? 아이고, 아이고, 이뻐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홍냥이 뭐, 왜? 왜? 갑자기? 홍냥이가 와놓고? 홍냥이가 왔잖아. 이 겁쟁이. 아이고, 홍냥이 겁쟁이. 아니야. 응? 홍냥아. 아이고. 오지마? 너 저 갈기갈기 간식봉지 찢은 거 찍으러 왔어. 저거, 저거, 저거. 아주 산산조각 내놓은 거. 응, 홍냥이가 산산조각 내놓은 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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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아이고, 이뻐. 우리 홍냥이.
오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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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이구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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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이 홍냥이. 누나랑 친해지고 싶어. 아이고, 거기 <laughs> 호스가 홍냥이 집을. 아이고, 줄 잘 넘어 다녀. 응? 아이고, 저 간식 봉지는 어떻게 오늘 못 치우면 내일이라도 치워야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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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기에 기대. 이히. 이히. 아이고, 이뻐라. 홍냥이. 아이고. 그 간식이 그렇게 맛있어가지고 그 간식 봉지를 훔쳐가서 저렇게 갈기갈기 찢어놨어? 응? 다치면 어떡하려고? 저거 날카로운데? 응? 안 다쳤어? 그래도 안 돼. 이제 안 돼. 누나가 저 주황색 기억해놓을게. 주황색 얼마나 맛있었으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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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누나도 밥 먹으러 이제 들어갈 거야, 홍냥이. 오늘 하루도 싸냥이한테 당하지 말고 빨리 장독대 옆으로 가. 응, 알았어. 말도 잘 듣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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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알았어, 누나도 이제 갈 거야. 안녕. 홍냥이 누나 간다. 누나 간다. 진짜 들어간다. 안녕. 빠이. <laughs> 찬둥이도 안녕. 안녕.